안녕하세요, 소프예요. 자, 이 계절이 바뀔 때 입맛이 없을 때가 있어요. 저는 잘 없지만 아무튼 입맛이 없는 분들을 위해서 입맛을 확 땡겨주는 그런 메뉴를 준비해봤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요 한우 홍주깨살을 얇게 썰어왔어요. 육전을 하기 위해서 비빔국수를 새콤달콤하게 해서 그 위에 고기를 올린다면 기가 막힌 음식이 된다라는 거지. 자, 일단은 육전을 하는데 시간이 좀 걸리죠? 그렇다고 육전을 먼저 해놓기에는 식어버릴 수가 있어. 그래서 양념장만 먼저 만들어 놓고 그러고 나서 육전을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자, 비빔국수 양념장. 이거 뭐 어렵지 않습니다. 굉장히 쉬워요. 자, 봅시다. 자, 마늘 넉넉하게 넉넉하게. 자, 요렇게. 예? 열하고 열하고 그래갖고 이런 거 그냥 무지끈 무지끈. 요건 조금 곱게 다져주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 이거 익히면은 상관이 없는데 이게 양념으로 생으로 먹는 거기 때문에 입자가 좀 크게 되면은 씹혔을 때 조금 그럴 수 있어. 오케이, 끝. 자, 양념장이 스킬이죠. 사실상 요거 양념장만 만들 줄 알아도 뭐 어디 가서 빠지지 않는다는 거죠. 예. 일단 좀 칼칼하게 먹는 거 저는 좋아하거든요. 매운 건 못 먹지만 칼칼한 건 좋아해. 그래서 기본적으로 고춧가루를 하나 넣어줄게요. 원래는 고추장만 하셔도 돼요. 고추장. 여러분 딱 제가 알려드릴게요. 요거는 오늘 계량 스푼 보지 말고, 이거는 그 예전에 그냥 세 숟갈 들어간 거죠? 예전에 그 비빔국수 검색하시면 다른 영상이 있어요. 거기 레시피가 정확하게 나와 있거든? 오늘은 양을 조금 넉넉하게 하려고 내일 아침에도 먹을 수 있어서. 여기다가 설탕 하나, 둘, 세 개. 기본적으로 다 간을, 간장 같은 경우는요 많이 넣지 마세요. 조금만. 왜냐면 이거는 짜게 먹는 음식보다는 약간 조금 뭐라고 할까, 새콤하게 먹는 거기 때문에. 사과식초 일단 하나, 올리고당, 미림, 참기름. 참기름을 살짝만. 자, 이렇게 해놓으면 양념이 맛없을 수가 있어, 없어? 자, 맛을 살짝 보고 부족한 걸 채우도록 할게. 싱싱션에 오게 고맙습니다. 알았어. 싱싱 넣을 거야. 있어봐. 와우! 너무 맛있어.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조금 더 쉬었으면 좋겠어. 너 요즘 왜 이렇게 신게 땡기지? 설마 버터 동생이? 버터 동생이 들어있나? 자, 양념장을 숙성시킵니다. 이렇게 내비두면은 알아서 숙성이 돼요. 지금 먹는 거보다 조금 이따가 하는 게 더 맛있어요. 그리고 우리는 채소를 준비합시다. 올릴 채소. 자, 청상추, 깻잎도 한 단. 일단 씻어 올게요. 자, 정수물 이렇게 받아놓고 청상추 이런 거 그냥 찢어. 너무 잘게 안 해도 돼요. 그냥 대충 찢어도 돼. 이런 거 한 번에 잡고 이렇게 물 담가두세요. 깻잎 이것도 같이 한쪽에다가, 양상추 이런 거 이미 뜯으면서 어느 정도 다 손질이 돼 있어. 물이 넉넉하게 담가. 한쪽에다 잘 놔두세요. 자, 요것은 한우입니다. 한우 홍두깨살 300g이에요. 요거 제가 자주 가는 그 한우 정육점 알죠? 거기 가서 사왔어. 여기다가 고기를 덮어버리고. 좋았어. 어제 사는 건데도 이거 봐봐. 우리 이거 어제 하려고 그랬잖아요. 근데 이렇게 아직도 싱싱하고 좋아. 육전용. 도마 이렇게 펼치세요. 홍두깨살이 이래요. 보여요? 마블링? 자, 일단 소금, 후추도 살짝. 이 상태에 밀가루 묻혀줘야죠.
자, 밀가루 살짝 이렇게 해놓고 요 고기들을 일단은 한번 이렇게 위에만 뿌렸잖아요. 근데 위에만 뿌렸지만 이렇게 고기를 겹치면 어떻게 돼요? 위아래가 다 뿌린 게 되죠. 오케이? 이해되시죠? 계란물. 계란에다가 소금 넣어줘야 돼요. 이게 간이 돼 있어야 되거든. 그래도 소금 풀어서 계란물 준비. 자, 계란물 준비됐고요. 육전도 준비가 됐고, 양념장도 준비가 됐고, 야채까지 준비가 됐어요. 이제 우리가 할 건 뭐? 고기 굽는 거밖에 없죠. 고기 굽고 나서 면 삶아야 돼. 면 삶는 거 오래 안 걸리니까. 자, 육전할 때 전 후라이팬 요거 큰 놈으로 합니다. 큰 놈으로. 육류 한번 싹 조준 다음에 코팅 한번 싹 세팅 해두고요. 이제 준비하면 돼, 바로 그냥. 육전은 기름 넉넉하게 해갖고 약한 불에 굽는 게 좋아요. 센 불 하게 되면은 육즙이 너무 질질 나오거든. 약한 불에 하면은 잘 안 나와. 불 올려두고요. 아까 밑간 해뒀던 고기 한 장씩 한 장씩 내려놓으면 돼. 근데 너무 여러 개를 한꺼번에 해놓게 되면요, 여러분 그 밀가루 떡에 져갖고 밀가루가 이제 고기에 흡수를 해갖고 너무 밀가루 맛이 많이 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적당히 바로바로 할 수 있을 양만. 육즙 많이 올라온다. 좋은 고기라 그러네. 아, 육즙이 너무 많이 흘렀다. 아, 내가 육전 저번에 그거 봤는데 자주 뒤집어줘야 육즙이 안 흘러나온다 그랬는데. 육전 시식하면 돼요. 시식. 와. 야, 고기에 계란을 묻혔으니 맛이 없으면 이상한 거야, 이거는.
이 고기 육즙이 싹 녹아있는 후라이팬에다 지단 굽기. 겐지. 사. 잠깐만, 갑자기 떠오른 메뉴가 있어. 지단에 야채, 깻잎, 아까 구운 미디움 육전, 양념 살짝, 지단쌈. 지단쌈. 와. 자, 면 삶을게요. 소면, 소금. 자, 소면 삶는 법 알려드릴게요. 일단 끓는 물에 면 넣잖아요. 그냥 끓여요. 찬물 옆에서 대기 해놓고, 찬물 어느 정도 세팅해놓고 끓이세요. 이게 보면은 마냥 하얗기만 하잖아. 좀 지나면 약간 불투명해져요. 그때 익은 거야. 올라오면 불 줄이고 호흡 불어주시고. 그래서 젓가락 색이 살짝 비치죠? 그죠? 면 뒤로. 여기서 조금만 더 끓어오를 때 세게 끓어올린 다음에 한번 조져주고, 거품 조지기. 좋아, 이 정도 딱 좋아! 지금이야! 자, 요라하고 채를 하나 딱 잡아주시고 여기다 부어요. 그리고 씻는 게 중요해. 이게 어설프게 찬물만 갔다고 끝난 게 아니에요. 자, 보세요. 자, 지금 찬물만 헹궜을 경우에 면발입니다. 자, 자세히 보세요. 보시면은 겉표면에 약간 뿌예, 그리고 손에 만졌을 때 찐득찐득한 전분이 있어요. 근데 이거를 찬물을 틀고 체의 바닥에 면을 문질러 갖고 이 뭔가 더 탱글탱글함이 느껴져. 이제 요거를 가운데 손가락으로 집으세요. 흘러내려. 남아? 다시 가운데로. 또 내려. 잡어. 내려 잡어. 반복해서 손가락으로 감으세요. 1, 2 감고 여기서 한번 꾹 눌러주면 면이 가지고 있던 수분이 빠져나가죠. 이게 국물을 만드는 거야, 그죠? 그리고 또 접시에다가 가운데 딱 내려놓고 정리 안 된 것들 딱 이렇게 정리해 두시면은 뭔가 깔끔하게 올라가죠. 육전을 올릴 건데 고명이기 때문에 조금 면이기 때문에 젓가락으로 같이 찝어서 올라갈 수 있을 정도로다가 육전 고명. 그리고 탈수기에 야채 원하는 만큼 양상추, 뭐 깻잎, 청상추 원하는 만큼 올리세요. 그리고 탈수기에 돌려주시면 깔끔하게 말라가지고 건조가 된 야채들 테두리 올려주시고, 그리고 아까 준비했던 육전채를 가운데다가 이렇게 싹 올려주시면 되죠. 한쪽 사이드에 양념 딱 올려주시면 우리들의 육전 비빔국수 완성. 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비주얼 한번 다시 한번 싹 보여드릴게요. 일단 육전이 맛있게 올라갔죠? 방금 만든 양념장과 탱탱하게 삶아진 소면, 그리고 싱그러운 야채들. <laughs> 일단은 육전은 귀하신 몸이니까 살짝 빼두고요. 요 면을 살짝 움직여서 소스에다가 비벼줘, 비벼줘, 모자라. 넉넉하니 좀 더 넣어. 또 잘라. 깨. 기가 막히게 맛있게 됐다. 이제 육전을 싹 올려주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딱 잡아서 아우, 색깔 어떡하니 이거 기가 막히네. 와, 어마어마하다 진짜. 녹아 녹아. 씹을 게 없어. 와, 진짜 맛있어 여러분. 아, 면을 너무 조금 삶았나? 와, 기가 막히네 진짜 여러분들. 겁나 맛있게 먹었는데?
또 나 혼자 밥을 먹고 나 혼자 영화를 보고 나 혼자 노래하고 이렇게 나 울고 불고 너는 없어. 후회해도 소용없어. 오늘도 나 혼자 나 혼자 길을 걷고 나 혼자 TV 보고 나 혼자 취해보고 이렇게 매일 울고불고 사랑처럼 달콤했어. 이런 그림자 안에서 오늘도 잠 못 자.